상상을 초월하는 역대급 변동성장이 이어지고 있고 연일 여러 기록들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인벌스 이티에프를 하면 결국 망한다라는 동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네요. 많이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걸 살펴보면 대부분 어디서 그 엉터리 주장한 것을 기동량 해가지고 확인도 해보지 않고 떠들어대는 그 야바이꾼들 이야기들입니다. 왜들 이렇게 개인들을 못 잡아먹어서 난릴까요? 에, 이것은 실제 계좌이고요. 진입 전에 미리 예고를 했던 계좌입니다. 결과만 보여주는 계좌는 의미도 없고 또 도움도 되지 못합니다. 이 진입 타이밍과 종목 코드와 수량을 미리미리 콕 찍어주고 제가 또 어, 직접 집행한 다음에 그 결과를 보여드렸던 그런 계좌입니다. 에, 인벌스 이티에프는 이 삼월 십이일 개장 초에 진입을 했었고요. 현재 오 거래일 만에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만 그나마도 추가 매수, 그러니까 불타기를 좀 한 것이고요. 불타기도 역시 예고 후에 했습니다. 그리고 지수가 출창 빠지기만 한 것은 아니었고 기간 중에, 이 기간 중에 장대 양봉도 두 번이나 나왔었죠. 에, 코스피 이백의 경우 이 기간 동안 이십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더 이상 이티에프 돌팔이들이 개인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상을 초월하는 역대급 변동성장. 에, 어제는 아주 급락 중에 에, 상상을 초월하는 또 장대양봉이 나왔고요. 상방 서킷 브레이크가 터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에, 그럼 이제 상방으로 방향을 선회한 것일까요? 어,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인벌스 이티에프를 익절하고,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갈아탈 에, 시기를 저는 다음 다섯 가지 중에서 최소한 세 개 이상 부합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첫, 첫 번째는 코스피 일봉 기준 해가지고 오이평의 안착입니다. 여기에다가, 아, 오이평의 각도도 상방으로 돌아야 하겠습니다. 각도를 상방으로 돌렸더라도, 어, 되돌려 버린다면, 소위 돌려차기를 시도한다고 하면 상방포는 바로 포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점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코스피 외국인 수급입니다. 일봉 기준 이십 평 각도가 상방으로 완전히 돌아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선물 수급은 무시합니다. 이전 영상으로도 강조한 것처럼 선물은 글로벌 이야기 해칭이 가능한 종목이어 가지고 국내 시장에서의 순매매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옵션의 수급은 정확한 것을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증권사의 그 쪼개기 알고리즘을 믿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방법이었기 때문에 에, 그렇지만 선물보다 더욱 난해하고 속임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에, 그것도 검증을 해드렸었죠. 어, 원월물 급매가, 극외가를 가지고 얼마든지 수급 수치를 조작할 수가 있고 역시 이 글로벌 이야기 해칭이 가능한 이 종목입니다. 따라서 선물과 옵션의 수급은 장중에 각도만 참고로 하자고 했습니다. 누적치를 보고 어떠한 의사결정을 하시려면은 속임수를 각오하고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러나 현물 수급은 경우가 좀 다릅니다. 에, 주식은 주워 담기도 또 털어내기도 쉬운 것이 아닙니다. 급하게 털게 되면 그 종목이 바로 하한가로 가가지고, 어, 더 이상 이 비중을 줄일 수가 없고 불가능하게 되고 또 수익을 스스로 깎아먹는 꼴이 되기 때문에 흔들면서 야금야금 조금씩 덜어내는 것이 상투적인 수법이고요. 덜어낸 것을 다시 주워 담으려면 에, 뉴욕 등의 본사의 중역들의 그 의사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포지션 조절이 상당히 경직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세 번째는 이 에스앤피 오백 선물인데요. 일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십이 평이 안착, 이 지수가 이십이 평에 안착을 해야 되겠고, 이 각도도 상방으로 더, 어, 돌려야 되겠습니다. 어, 그런 사례가 지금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이 공포지수인 에스앤피 빅스 지수입니다. 연일 사상 최고치를 지금 갱신하고 있고요. 이것이 적어도 사십 이하로 떨어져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국내 변동성 지수는 무시합니다. 어, 다섯 번째는 이 Bandwidth라는 지표인데요. 좀 생소하시겠지만은, 음, 개나 소나 다 보는 지표 중에서 제가 보는 거의 유일한 변동성 지표입니다. 예, 이것이 역브이자로, 어, 꺾여야, 아, 되겠습니다. 그 사례를 보면 이렇게, 음, 과거에 역브이자로 꺾인 다음에 에, 지수의 하락을 멈췄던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다섯 가지 중에서 어, 세 개 이상 부합된다면 상방으로 view를 전환하고 인버스를 익절한 다음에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갈아타겠습니다. 당연히 이쯤 되면은 지수는 무릎 위에까지 올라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좀 늦더라도 저점이, 저점을 섣불리 예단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